구월 십이일 뉴욕 증시는 주말을 앞두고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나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며 신고가를 이어갔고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 이번 주 전체로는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육 퍼센트, 나스닥이 이 퍼센트 오르며 기술주 강세가 돋보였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에 민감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고용지표가 둔화 조짐을 보였고 소비자 심리지수도 약세를 보였지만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투자 심리가 지탱됐습니다. 특징주로는 테슬라와 마이크론 같은 기술주, 그리고 AI 클라우드 수혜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오라클은 클라우드 계약 확대 전망으로 급등했고 슈퍼마이크로와 엔비디아 관련 AI 서버주들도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투자 전략 측면에서는 단기적으로 기술주와 AI 관련 종목의 모멘텀이 있지만 밸류에이션 부담과 경기 둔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따라서 성장주와 함께 방어적인 종목을 균형 있게 담는 분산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